지금부터 데이터 전처리와 통계 기초 제5장 분석 결과의 저장과 편집, 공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5장은 JMP 레포트, 즉 분석 결과의 저장과 편집, 공유에 대해서 이렇게 6가지 sub chapter를 가지고 있는데요. bclass.jmp라는 샘플 데이터를 가지고 기본적인 저장 방법부터 순서대로 간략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샘플 데이터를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어떤 가장 분석을 하나 실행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Analyze Distribution에 들어가서 White 변수를 선택하고 클릭을 하면 이렇게 분석 결과가 나오는데, 이 분석 결과를 저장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이렇게 Distribution에서 빨간색 역사를 클릭, Save Script to Data Table입니다. 그래서 데이터 테이블에 이 분석 결과를 만들어낸 스크립트를 저장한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클릭을 해서 저장할 것 이름을 정하고 OK를 누르면 여기 상단 테이블 패널에 분석 결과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확인하고 싶으면 이렇게 왼쪽 연두색 삼각형을 클릭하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장을 할 때 스크립트, save script, 스크립트 형태로 저장을 하기 때문에 어떤 장점이 있냐면은 가장 큰 장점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데이터가 업데이트 되었을 경우에 분석을 다시 하는 게 아니고 이 스크립트를 실행만 하면 이렇게 업데이트된 데이터를 반영을 해서 분석이 실행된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분석 결과를 다른 파일 형식으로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이런 분석 결과가 있을 때 다른 파일 형식, 예를 들어서 파워포인트라든지 PDF로 저장하는 방법은 파일 Save as 들어가면 우리가 파일 형식으로 다른 파일 형식으로 저장하는 가능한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PNG, JPG처럼 이미지 파일, 그리고 뭐 PDF, PPT 이런 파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책에는 PPT, PDF 그리고 JMP 레포트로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는데 자세한 저장 방법은 책을 참조하시고요. 세 번째로 분석 결과 중 일부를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걸 설명드리기 위해서 다른 분석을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석을 실행하냐면 Analyze PDY by X 들어가서 키에 따라서 몸무게 차이가 있는지를 성별로 구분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두 가지 결과가 뜨고 우리가 그 키와 몸무게에 대해서 선형 회귀를 하기 위해서는 fit line이라는 서브 옵션을 선택하면 되는데 두 분석 결과에 동시에 결과를 실행하기 위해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빨간 클릭, fit line을 클릭하면 여기 성별로 height, weight에 대한 선형 회귀 분석 결과가 이렇게 디스플레이 됩니다. 그 중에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런 뭐 그 ANOVA 테이블의 결과를 다른 파일 형식으로 저장하고 싶으면 이 부분에서 우측 마우스 클릭, make into data table 하면 이 결과가 데이터 테이블 형태로 저장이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예를 들어 얘를 5 file save as 들어가서 뭐 이렇게 엑셀이라든지 다른 파일 형식으로 저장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분석은 성별 남녀에 따라서 분석을 했기 때문에 똑같은 분석 결과가 이렇게 female 그 다음에 male 이렇게 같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 두 남녀의 분석 결과를 한꺼번에 저장하고 싶으면 아무 데서나 이렇게 우측 마우스 클릭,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make into data table 했는데 그게 아니고 make combined data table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남녀별로 그 구분된 분석 결과가 데이터 테이블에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예로 이렇게 특정한 그래프, 그래서 이 그래프만을 뭐 어떤 파워포인트 같은 데 붙여넣기 하고 싶으면 그래프 위에서 우측 마우스 클릭, edit, copy graph를 클릭을 해서 파워포인트에서 붙여넣기 하면 되고요. 또 다르게 분석 결과전 일부를 저장하는 또 방법 중에 하나는 이렇게 selection mark를 활용을 해서 예를 들어서 여기 뭐 요 analysis ANOVA 테이블 결과를 파워포인트에 붙여넣기 하고 싶으면 이렇게 selection mark를 선택, 우측 마우스 클릭, 카피해서 파워포인트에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그 데이터 테이블을 다른 데이터 테이블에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떤 거냐 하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subset 데이터 테이블을 만들어서 활용할 경우에 그런 경우가 많은데 지금 이제 subset 데이터 테이블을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를 또 추가적으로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no selection select에 들어가서 예를 들어서 성별이 female이고 그 다음에 키가 60 이상인 사람만 subset 한다고 가정을 하면 이렇게 해서 OK를 하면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select 위에서 데이터 view를 클릭을 하면 그 조건에 해당되는 데이터만 이렇게 subset 되는데 여기서 예를 들어서 특정한 분석을 아까 우리가 했던 것처럼 키에 대해서 이런 걸 분석을 했다. 그러면 이 분석 결과를 다시 save script to data table 하면 여기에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 요 분석 결과가 있는 subset 데이터 테이블을 뒤에 있는 메인 테이블에 저장하는 방법은 여기 테이블 패널에서 빨간색 선 클릭, copy table script, 그 테이블을 만든 스크립트를 카피해서 다시 메인 테이블에서 빨간색 선 클릭, new script 붙여넣기 하고 아까 그거라고 이렇게 이름을 적어서 OK를 하면 여기 저장이 됩니다. 확인해 보시면 왼쪽 클릭, 그 다음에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아니요, 이렇게 분석 결과가 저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테이블을 이렇게 다른 데이터 테이블에 저장할 수 있다. 이런 방법을 말씀드렸고요. 추가적으로 분석 결과에서 몇 가지 이제 옵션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많이 사용하는 것 중 하나가 이런 그 테이블의 형식을 변경하고 싶은 거, 조금 더 예쁘게 예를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뭐 분석 결과에서 우측 마우스 클릭, 칼럼 테이블 스타일에서 여기 뭐 column border라든지 row border 같은 거를 이렇게 추가하면 되겠습니다. 추가하면 될 것 같고, 일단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많이 질문하신 내용이 이 분석 결과에서 소수점의 자릿수를 임의로 조정하는 것에 대해 질문하신 분이 많은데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 부분에서 더블 클릭을 하면 우리 column info에서 소수점 자릿수 조정하는 같은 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 width는 전체 소수점을 포함한 전체 자릿수고 dec decimal은 소수점 이하의 자릿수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소수점 이하의 자릿수를 두 자리로 표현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고 나서 OK를 클릭하면 이렇게 조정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분석 결과의 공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분석 결과의 공유는 그 공유받는 사람이 점프가 없어서 없는 경우에 한해서 전제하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중에서 이제 가장 대표적인 방법은 interactive HTML로 저장해서 공유하는 방법인데, 여기 다른 샘플 데이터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장 방법을 말씀드리기 때문에 분석은 제가 그냥 후다닥 빨리 앞에 보겠습니다. Analyze pick mode에 들어가서 Y에 대해서 이렇게 10개의 변수가 있고 우리가 최소 제곱법으로 회귀 분석을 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10개의 인자 중에서 Y에 대해서 영향도가 큰 것 순으로 이렇게 정렬되어 있고, 맨 마지막에 보면 이제 prediction profile로 화면까지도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분석 결과를 점프가 없는 사람한테 공유하기 위해서는 일단 공유하고 싶은 전체 내용을 이렇게 펼쳐야 됩니다. 펼치고 난 다음에 파일, save as, 그 다음에 파일 형식으로 interactive HTML with data를 선택하면 이렇게 HTML 파일로 변환돼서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게 이렇게 해서 HTML 파일이니까 점프가 없는 사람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 점프 최대 장점인 interactive한 상호 연동성이 어느 정도 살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기 프로파일에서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기능이 살아있기 때문에 점프가 없는 사람한테도 약간은 제한적이지만 점프의 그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데이터를 공유를 할 때, 상대방한테 공유를 할 때 어떤 사유로, 뭐 보안이라든지 이런 등의 사유로 데이터 전체를 그대로 공유하지 못하고 익명화해서 공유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이제 중에서 크게 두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데이터는 이렇게 세 가지 칼럼이 있고 마지막에는 네 번째 문서라는 칼럼은 두세 번째 칼럼을 formula 함수를 써서 만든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공유할 때 두 가지 경우를 살펴보고, 첫 번째가 데이터는 공유를 해도 되는데 변수명이라든지 formula를 공유하면 안 되는 경우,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럴 때는 tables의 밑에 있는 anonymous라는 기능을 활용하면 됩니다. 여기에 tables의 anonymous라는 활용하면 이처럼 데이터는 이렇게 들어가 있지만 이렇게 변수명이 다 그 임의의 그 코드로 변경이 되고 formula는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을 통해서 공유를 할 수가 있고요. 또 다른 경우, 데이터는 공유하면 안 되고 변수명이라든지 formula 등은 공유해도 되는 경우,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럴 때는 여기 테이블 패널에서 빨간색 선을 클릭, Copy Table Script No Data를 클릭합니다. 그럼 이걸 클릭해서 파일, New, Script 들어가서 붙여넣기 하면 거기에 그 no data가 없는 그 테이블 스크립트가 이렇게 확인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run script를 하면 요 스크립트에 해당되는 이렇게 이제 그 데이터 테이블이 만들어지는데 보면 이렇게 변수명은 살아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만들어 놓은 요 formula까지 살아있는데 실제 데이터는 없는 이런 형태로 우리가 데이터를 익명화해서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경우에 데이터를 익명화해서 공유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5장 분석 결과의 저장과 편집 공유에 대해서 이렇게 간략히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